우리 회사는 게임 체인저다. 저희 신용보증기금은 중소기업 중심으로 산업구조 재편을 선도하는 국내 최고 수준의 정책금융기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 일 아나운서를 맡게 된 미래전략실 유민정 대리입니다. 우선 두 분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재경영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최미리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엄한빈 대리라고 합니다.
네, 오늘 두 분께서 신용보증기금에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한 인터뷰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먼저 엄한빈 대리님, 간단하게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신용보증기금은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설립되어 올해 마흔네 돌이 지났는데요. 오랜 역사만큼 사업 규모와 영역이 넓어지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기술보증기금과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저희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분사되어 나가기도 했습니다. 즉, 저희 신용보증기금이 국내 신용보증 시장에서의 마켓 리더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총 보증 잔액은 대출보증과 유동화 보증을 포함하여 약 오십칠조 원을 넘어 국내 중소기업 정책금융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용보증기금은 약 이천오백 명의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국 백구 개 영업점을 중심으로 이십일만 개 이상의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 홈페이지 내 신용보증기금 기업 브랜딩 페이지에 있는 홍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신용보증기금 공채 채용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 년도 채용의 핵심 키워드는 최대 인원 채용과 혁신형 인재 채용입니다. 저희 회사는 코로나십구 사태 등으로 늘어난 보증 수요에 대응하고 조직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올해 약 백이십 명의 인원을 채용합니다. 이는 은행권을 제외한 금융공기업 중 가장 많은 인원입니다. 또한 혁신금융을 주도할 전문 핵심 인재 채용을 위하여 이천이십 년 공채에는 특화직무 전문 인력 채용을 확대하였습니다. 열정과 패기로 뭉친 우수 인재를 채용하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
그렇군요. 혁신형 인재를 기억해야겠습니다. 전반적인 채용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예, 채용 단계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일정은 작년과 비슷하게 시월에 필기시험, 십일월에 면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류는 정성, 정량평가가 모두 진행되고요. 필기는 일반 전형의 경우 엔씨에스 직업기초 및 경영경제법의 통합금융전공을 일 차로, 약술을 포함한 논술시험을 이 차로 보게 됩니다. 필기 응시자 모두는 일, 이 차 시험을 전부 하루에 치르게 되는데요. 일 차 합격자에 한해서만 이 차 논술시험지가 채점이 됩니다. 즉, 허들식 구조가 적용이 되죠.
허들식 구조. 그렇다면 일 차 객관식에서 일 등을 해도 이 차 논술에서 탈락할 수 있고 반대로 이 차 논술을 아무리 잘 써도 일 차를 통과하지 못하면 탈락한다는 의미인가요?
네, 정확합니다. 필기 합격을 위해서는 골고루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객관식과 논술평가를 모두 공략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씨티 데이터 전문, 기술평가, 금융시장 분석, 그리고 고교 전형의 특별 전형이 진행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특별 전형의 필기시험도 동일하게 진행되나요?
아닙니다. 특별 전형의 경우 일정 응시 자격 조건이 있어서요. 이를 갖춘 지원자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통합금융전공시험도 없고요. 특별 전형은 허들식이 아닌 일 차 엔씨에스와 약식과 서술식으로 구성된 이 차 전국 논술시험 점수를 합산하여 평가합니다. 응시 자격 및 자세한 사항은 팔월 말에서 구월 초 공고 예정인 채용 공고문을 참조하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각 전형별로 채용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관문인 면접! 면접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나요?
면접은 과제 수행, 실무 면접, 심층 면접을 원데이 면접으로 하루에 모두 진행하게 됩니다. 많은 취업 지원자분들께서 과제 수행 면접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명에서 여섯 명을 한 조로 하여 두 개의 조가 한 강의실에 들어가게 됩니다. 각기 다른 주제에 대하여 과제를 수행하게 되고요. 이를 면접위원이 관찰하는 관찰 면접입니다. 실무 면접과 심층 면접은 흔히 이야기하는 다대다 방식의 구조화 면접입니다.
세 가지 유형의 면접이 하루에 진행된다는 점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취업 준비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아요. 필기시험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저도 그 점이 궁금해서 이천십구 년도 입사자들에게 간단한 설문으로 필기 합격 전략을 물어봤습니다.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은 골고루 넓게 학습하여야 한다와 선택과 집중, 꾸준한 공부였습니다. 주력 과목을 선택하여 주력 과목만큼은 다 맞추겠다라는 각오로 공부를 하였다고 하고요. 비주력 과목도 넓게 전부 학습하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벼락치기가 통하지 않으니 꾸준히 공부하여야 하고요. 논술의 경우에는 신문을 읽고 직접 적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하였다는 직원이 많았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신용보증기금에 입사를 희망하는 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릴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입사자들을 대상으로 취업 전 신용보증기금에 대해 가장 궁금했던 점이 무엇이었는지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세 가지로 정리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순환근무입니다. 현직자로서 회사의 순환근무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회사는 순환근무가 원칙입니다.
보통 이 년 근무 후 인사이동이 이루어지는데요. 매 인사이동 시마다 자기신고라는 절차를 거쳐 직원별로 본인이 선호하는 권역과 업무 등을 종합적으로 조사하고 이를 반영하여 권역별로 인사이동이 이루어집니다. 인력 수급 등에 따라서 본인이 속한 권역이 아닌 곳으로 발령이 나기도 하지만 이는 본점 배치 또는 승진 이후 인사와 같은 특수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참고로 여느 공공기관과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도 혁신도시법에 따라 이천십사 년 십이월 본점을 서울에서 대구로 이전하였고 본점에 배치되면 대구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드려볼게요. 회사의 복지에 관한 건데요. 신보의 사내복지 어떤가요?
저희 회사는 주택 임차 시 임차 보증금을 지원하는 대여사택, 주택 구입 시 주택 자금 대여, 선택적 복지, 그리고 일 인 일 실의 대구 본점 합숙소를 비롯한 전국의 합숙소 등 다양한 복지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출산, 양육과 관련된 복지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구십 일의 산전 산후 휴가에 더하여 최대 삼 년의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 주변 맞벌이를 하는 직장인들은 이 점을 많이 부러워하더라고요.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임신 중인 여성과 만 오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직원은 급여에 불이익 없이 이십사 개월까지 하루 두 시간의 단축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루 여섯 시간만 근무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일가정 양립을 위한 정부 정책에 적극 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휴가 사용도 자유로운 편입니다. 시차 출퇴근제와 같은 유연근무제도나 시간 단위 휴가 등의 사용 실적을 의무화하여 실제로 많은 직원들이 자유롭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몰랐던 부분이 있었네요. 회사에 입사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바로 조직 문화에 관한 내용인데요. 야근은 많은지, 회식 분위기는 어떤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업조직의 경우에는 야근 가능 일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삼월에서 유월, 구월에서 십이월의 팔 개월간만 야근을 할 수 있는데요. 통상 화요일, 목요일에만 야근을 하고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야근을 하지 않아서 야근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고 워라밸이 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수요일은 가정의 날이라고 해서 원칙적으로 야근을 할 수 없습니다. 직원이 야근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피씨 오프 제도에 의하여 본인의 근무 시간이 끝나는 시점에 맞춰 피씨가 자동적으로 전원이 오프되고 있어 그 점 또한 저희 회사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회식 문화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술을 강요하지도 않고 늦게까지 회식이 이어지거나 술잔을 돌리는 옛날 방식의 회식은 지양하자는 사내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회식 대신 맛집 탐방이나 문화공연 관람을 가기도 하고 간단히 저녁 식사를 한 후 이 차로 카페를 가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이외에도 신용보증기금에 입사 후 신입직원 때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를 묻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관련 직무에 대한 설명은 현업에 계신 직원분들로부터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용보증부 김보라 과장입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중소기업에 대해서 현장 실사 등 다양한 조사 기법과 자체적인 평가 시스템을 활용한 보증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출기업, 창업기업, 신성장 동력기업, 고용창출 기업 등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당초 계획보다 일반 보증 총량이 육조 칠천억 원 확대돼서 오십육조 원으로 운용 중에 있습니다. 기업별 다양한 코로나 지원 프로그램으로 경제 안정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입사하시면 대한민국 경제 위기 극복의 주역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보증기금 플랫폼 금융부의 윤종훈 차장입니다. 아이티 직무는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고객과 직원이 사용하는 아이티 시스템을 기획, 개발, 운영하는 직무입니다. 구체적인 직무로는 아이티 기획, 프로그램 개발, 디비 운영, 서버 관리, 정보보안 등의 직무가 있으며 입사 초기에는 주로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을 담당하게 됩니다. 특히 최근 신보는 비대면 거래 확대, 플랫폼 신규 도입 등 디지털 금융 혁신을 위한 신사업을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기술에 대한 기본 원리를 잘 이해하고 있고 새로운 분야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있는 분들이라면 마음껏 재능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신용보증기금은 국내 최대 규모의 기업정보 보유기관이기도 합니다. 지난 유월 국내 최초로 페이덱스라는 새로운 신용평가 모델을 개발했는데요. 페이덱스는 신보가 보유한 대량의 상거래 정보, 결제 정보를 활용한 대표적인 데이터 분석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전문 직무는 이러한 대량의 기업 데이터를 분석하고 가공해서 보다 가치 있는 정보를 창출하는 직무입니다. 이번 채용에서 기업 금융 분야의 디지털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 아이씨티 데이터 전문 인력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보증기금 사 점 영 창업부에서 지식재산 사업팀을 맡고 있는 신재우 팀장입니다. 현재 신용보증기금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기존의 잣대로 판단할 수 없는 수많은 혁신적 기술기업의 등장과 기업 재무분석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하여 기업의 보유기술을 평가하고 이를 보증지원 의사결정의 주요한 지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특허청 산업부로부터 발명의 평가기관, 기술평가기관 인증을 취득하여 명실상부한 기술평가 전문기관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기업의 보증수요 증가와 더불어 더 많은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지원하시는 이공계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분들의 경우 전문 인력으로서 영업점과 지식재산금융센터에서 기업의 기술력을 등급과 금액으로 평가하는 전문적 업무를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지식재산이나 기술에 대한 기술성, 권리성, 사업성, 시장성 등을 분석하고 이를 활용해 신용등급이 다소 낮아도 기술력이 우수한 기업을 발굴하여 지원하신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본 채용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이공계 석사학위 이상 전문 인력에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신용보증 직무 소개와 특화 직무인 아이씨티 데이터 전문, 기술평가 전형으로 입사 시 어떤 업무를 담당하게 되는지에 대한 소개 영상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신용보증기금은 영업조직 근무 선행이 기본 원칙으로 특화 직무 전형으로 입사한 직원이라도 영업조직에서 조직 전반에 대한 지식을 익힌 후 해당 직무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 따라서 특정 직무에만 근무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유념하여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합격하여 마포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서준영 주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입사하여 광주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수정 주임입니다.
저희 공식적인 업무 시간이 아홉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인데요. 그래서 저는 보통 아침에 커피를 사서 아홉 시 십오 분쯤 출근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장 먼저 저희 팀 담당 업체의 연체, 세금 체납, 폐업 등 신용 이상 징후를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확인하여 담당자님께 전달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본 업무를 시작하는데 저희 기본 업무는 담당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신용도 및 보증 기일 관리, 신규건을 맡게 되면 기업 조사 및 심사 업무, 가끔 부실이 발생하면 채권관리 업무를 하다가 요즘엔 코로나 지원으로 많이 바빠졌지만 보통 평소에는 여섯 시 반쯤 퇴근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의 좋은 점은 세상을 보는 시각이 참 풍부해진다는 점인데요. 저희가 심사를 맡게 되면 기업의 현장에 방문하여 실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다양한 업종, 규모, 업력의 기업들을 방문하면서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현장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과정 속에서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도 많은데요. 덕분에 지루할 틈도 없고 참 매일매일 새롭게 일에 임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공채 신입으로 입사하면 오 급 주임인데 보증 업무뿐만 아니라 매출채권 보험이나 채권관리 업무, 그리고 본점 기획 업무를 두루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사 급으로 승진하게 되면 희망 직무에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회사 차원에서 경력 개발 프로그램을 잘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대한 꼼꼼한 기업 분석이 가장 주요했던 것 같아요. 저는 면접 준비를 하면서 회사 재무제표 분석뿐만 아니라 회사와 관련된 보도자료나 연구 용역들, 그리고 사업계획서와 같이 그 알리오에 올라오는 경영 공시자료들 있잖아요. 그런 걸 한 삼 개년치를 스크랩해서 시간 순서대로 나열해서 정리해본 경험이 있는데요. 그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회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는 어떤 분야인지, 중요 사업들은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좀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그래서 제가 준비한 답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더불어서 면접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채워졌다면 답변할 때 태도나 말투에 대해서도 꼭 점검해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흔히 맞는 답변을 하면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돌이켜보면 답변이 다소 미숙하더라도 합격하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 포인트는 어, 말을 전달하는 자세와 진정성이 느껴지는 답변에 있었던 것 같아요. 면접관님들은 그런 게 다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취업 준비라는 불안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레이스를 견디느라 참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후회하지 않게 잘 준비하셔서 그 레이스 잘 마무리하시고 회사에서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코로나 그리고 여러분의 힘든 취업 생활도 조만간 끝이 날 거라고 믿고 있고 꼭 선후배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미래 대한민국의 주인공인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대희 신용보증기금 이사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 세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고생이 가장 클 것으로 생각되어 안타깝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천구백칠십육 년도 설립되어 경제 위기 때마다 국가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기업과 국민의 삶을 지켜왔습니다. 이제 위기 극복의 주역이라는 긍지, 혁신적 사고, 열정과 패기로 도전하는 이천이십 년도 새로운 가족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저희 신용보증기금이 꿈과 비전을 마음껏 펼치는 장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